자, 66 갑니다. 저당권. 자, 우리 저당권은 이제 보통 저당권은 이제, 자, 갑이 은행에 가서 이제 돈을 1억 빌리고 저당권 설정해 주잖아. 설정자, 은행은 요 피담보 채권이죠. 채권자이면서 저당권자가 되잖아요. 등기할 때는 일단 요 피담보 채권 요거 피담보 채권액이죠. 채권액이 딱 확정돼야 돼. 확정. 그죠? 대개 우리가 돈 1억 빌리면요, 원본뿐만 아니라 이자, 위약금, 지연배상 이런 것 때문에 또 경매 실행비용 한 20% 더 잡죠. 1억 2천. 이게 딱 확정돼야 됩니다. 자, 만약에 아까 했지만 쌀 백미 100가마다. 그러면 쌀값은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여기다가 평가액을 적어줘야 돼. 금 뭐 2천만 원 이런 식으로 딱 확정돼야 되니까. 그 다음에 채무자, 요거 채무자 값 필요적 계상이죠. 채무자 당연히 뭐 저당권자 을이고, 여기서 이제 자, 무슨 등기를 못 하느냐면 존속기간 등기를 못 해요. 왜냐하면 변제기를 등기하니까 변제기 언제 갚겠다. 변제기 딱 요걸 딱 날짜를 적으니까 기간은 등기를 못 합니다. 자주 나오고. 그 다음 <clears throat> 우리 근저당은 그날 채권이 증감 변동하잖아요. 이렇게 증감 변동하니까 이 채권액이 확정이 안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근저당은 자, 뭐란다? 채권 최고액만 적죠? 채권 최고액. 우선 변제받는 최대 한도액, 뭐 10억이면 10억 이렇게. 이게 이제 증감 변동한단 말이에요. 10억 한도 내에서 막 증감 변동하죠. 그 다음에 채무자 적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근저당의 뜻 요거 적어줘야죠. 5가지. 그다음 근저당 등기 못하는 거. 자, 요 최고액 속에 이자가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죠? 산입된 걸로 본다. 이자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여기는 이자 등기를 못해요. 자, 여기는 이자 등기 할 수 있는데 이 등기를 못하고, 여기는 존속. 자, 이게 이제 증감 변동하잖아. 그러니까 근저당은 존속기간 등기합니다. 존속기간은 등기하는 대신에 변제기 등기를 못해요. 이게 확정 안 됐으니까 언제 갚겠다 이런 게 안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채권 최고에 반드시 단순하게 단일 기재해야 돼. 10억 이렇게 단일 기재해야 돼. 아니, 만약에 근저당권 여러 명이다, 3명이다, 얘 뭐 1억, 5억, 3억 이렇게 나눠 기재하면 안 돼요. 반드시 단일하게 딱 한 개를 10억이면 10억, 5억이면 5억 이렇게 기재해야 돼. 다음에 채무자가 연대 채무자라도 연대란 글자 쓰면 안 됩니다. 그냥 채무자 이렇게 적어요. 자, 하나씩 가보죠. 66번에 이제 옳은 거 1번. 자, 변제기는 저당권 설정에 이건 필요적인 임의적입니다. 임의적 기재사항. 필요비용은 요거 두 가지밖에 없잖아. 채권액, 채무자. 그래서 필요액은 외워야 돼요. 채권액, 채무자. 이건 저당권 변제기는 임의적 기록사항입니다. 2번 동일한 채권에 대해서 두 개가 아니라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 이상 부동산에 다섯 개 이상 부동산에 저당권 설정 등기할 때는 공동담보 목록을 작성해야 됩니다. 공동담보 목록은 이상일 때 다섯 개 이상일 때만 작성. 답은 3번. 채권의 일부에 대해서 저당권에서 1억인데 자 5천만 원만 양도하면 5천만 원 적어야 되겠죠. 저 채권의 일부에 대해서 양도로 인한 저당권의 일부 이전 등기할 때는 양도액 기록합니다. 저당권, 전세권 똑같아요. 답이 3번이고 4번 일정한 금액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 채권, 쌀 100가마 채권을 담보하는 저당권 설정 등기는 채권 평가액 기록해야 합니다. 평가액 쌀 한 가마니 20만 원에서 2천만 원 평가액 기록해야 합니다. 자, 5번 공동저당 부동산 중 공동저당은 부동산이 두 개 이상일 때죠. 일부 매각대금을 먼저 배당하여 경매부동산의 후순위 저당권자의 대위 등기할 때는 매각대금도 기록하고 and 선순위 저당권자가 변제받은 금액도 같이 기록해야 돼요. 매각대금 그리고 변제받은 금액도 기록합니다. 자, 이거죠. 자, 여기까지 답으로는 잘 안 나오지만, 자, 공동저당은 자, 두 개 이상의 부동산에다가 저당권 설정하는 거죠. 자, 여기가 동일 채권 예컨대 1억 채권을 담보하기 위해서 두 개 이상 부동산의 저당권 공동저당이죠. 요것만 이제 경매한다. 여기서 만약에 한 1억을 8천만 원 받았다. 요거 8천만 원, 요거 적어줘야죠. 8천만 원. 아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다 못 받았다 그러면 자, 이게 이제 우선 변제받는 순위도 적어야 돼요.
그래서 매각대금 8천뿐만 아니라 이 사람이 변제받는 금액도 적어야 됩니다. 67로 갑니다. 근저당권 1번 근저당에 약정된 존속기간은 등기사항입니다. 근저당에서 존속기간 채권이 증감 변동하니까 1년이면 1년, 2년이면 2년 존속기간 등기사항입니다. 옆에 적으세요. 보통저당은 등기사항 아니라 그랬죠. 거의. 보통저당은 존속기간 못 적어. 근데 근저당은 존속기간은 등기사항이다. 답이 2번이네요. 피담보 채권의 변제기는 등기사항이 아니에요. 변제기는 보통 저당만 등기사항이고 근저당은 등기사항이 아니다. 답이 2. 3번 지연배상은 법률 규정이니까 등기 안 해도 돼요. 지연배상액은 등기를 하지 않아도 근저당으로 당연히 담보됩니다. 4번 1번 근저당권자의 채권자가 여러 명인 경우 그 근저당 설정에 줄거세요. 채권 최고액은 단일 기재입니다. 구분하면 안 돼. 채권 최고액은 각 채권자별로 구분 기재할 수는 없다. 단일 기재입니다. 단일 기재. 5번 채권자가 등기 절차에 협력하지 아니한 채무자를 피고로 등기 절차 이행을 명하는 확정 판결 받았네. 무조건 이행 명하는 판결 받았다 그러면 단독 신청이죠. 판결에 의한 등기. 채권자라는 채무의 공동이 아니라 단독으로 판결에 의한 등기 신청한다. 단독으로 판결에 의한 등기 신청한다. 무조건 판결 받으면 단독 신청. 다음 68. 자, 1번 68번 채권의 일부의 양도. 일부 이제 팔아먹었어. 또는 일부 대신 갚아주는 게 대위변제죠. 대위변제로 인한 저당권의 이전 등기 신청할 때는 자, 1억 중에서 5천만 원 대신 갚아줬어. 5천만 원 적어야죠. 양도 또는 대위변제 목적인 채권액 5천만 원을 신청 정보 내용으로 제공해야 됩니다. 그래 일부 변제했으니까. 자, 2번 아까 나왔던 거네요. 민법입니다. 갑이 을과. 자, 1억을 빌리면서 저당권 설정해 줬어요. 이 사람 채무자고 어른 채권자고 또 저당권 등기하니까 은행은 채권자이면서 저당권자죠. 이 사람은 채무자일 수도 있고 또는 제3자가 저당권 설정해 줬다. 이 사람은 물상보증인이죠.
자, 그랬을 때 이제 채권을, 요 채권, 요 1억 채권, 요 저당권, 채권 양도입니다. 채권 양도는 을과 정이 양도 계약하는 거죠. 두 사람이 당사자야. 그러면 이제 채권 이전되면 저당권도 같이 이전 등기해야죠. 저당권 이전 등기 당연히 부기 등기하죠. 얘네들은 당사자가 아니니까 얘네들 동의받을 필요가 없어요. 둘이서 하는 거니까. 그 얘기입니다. 자, 답이 2번. 저당권 이전 등기. 이렇게 이전 등기 할 때는 반드시 채권하고 같이 이전해 줘야 돼. 무슨 성? 수반성이죠. 채권이 주, 저당권은 종이니까 저당권 이전 등기 신청하는 경우 저당권의 채권과 같이 이전한다는 뜻을 신청정보 내용으로 제공하여야 한다. 여기까지는 맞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저당권 이전 등기 해준단 말이야. 얘네들 동의서 필요 없어요. 당사자가 아니니까. 그래서 채무자와 물보의 승낙서는 제공할 필요가 없다. 워낙 자주 나와요. 채무자와 물보의 승낙 제공할 필요가 없다. 답이 3번. 저당권의 목적이 소유권 이외의 권리인 때는 뭐겠어요? 지상권이나 전세권이라는 거예요. 부동산 표시 이외에 그 권리, 즉 지상권, 전세권 표시를 신청정로 내용으로 제공해야 됩니다. 4번. 자, 등기 의무자의 줄 그어보세요. 등기 의무자의 소재 불명으로 인하여 이런 말 나오면 채권 판결 받아서 단독 말소 신청입니다. 소재 불명으로 인하여 등기 권리자가 공동 말소 신청할 없을 때는 채권 판결받아 권리를 배척하는 판결받아 단독으로 말소 신청할 수 있다. 가장 많이 나와요. 말소 등기는 공동 신청인데 의무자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소재 불명이야. 즉 주민등록 이제 직권 말소 당했어. 이럴 때는 채권 판결 받아서 단독 말소합니다. 5번 전문 쪽에 굉장히 강조한 거네요. 저당권이 설정된 후 부동산 소유권이 제3자에게 이전된 경우 그 말소 신청에 등기 권리자는 제3취득자 또는 저당권 설정자입니다. 또 나와요. 조금 이따가. 자, 다음 장 갑니다. 자, 69번 우리 기출문제 보세요. 담보물권 등기 옳은 것.
1번 민법상 조합 줄거세요. 민법상 조합은 등기 능력이 있어 없어요? 없죠? 없어요. 그리고 채무자도 안 돼. 민법상 조합 자체를 동그라미 채무자로 표시해서 근저당 설정 등기할 수는 없다. 없다. 민법상 조합은 당사자가 안 되니까 안 돼요. 다음에 1, 2번 근저당의 존속기간은 등기할 수 없다가 아니라 있다. 있다. 근저당은 존속기간 등기할 수 있어요. 옆에 제가 뭐뭐 등기 못한다 그랬죠? 변제기와 이자 등기 못합니다. 근저당은 이자와 변제기 등기 이변, 이변. 4번, 3번 채무자 변경을 원인으로 하는 저당권 변경은 항상 조심해야 돼요. 저당권 변경은 저당권 설정자, 저당권자, 이 사람이 등기 의무자, 등기 권리자란 말이야. 그럼 저당권 변경은 이 둘이서 한단 말이야. 이쪽이 의무자가 되든 이쪽이 권리자가 되는 거죠. 채무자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럼 이제 저 사람이 의무자, 이 사람이 권리자 되는 거죠. 그죠? 저당권 변경을 원인으로 하는 저당권 변경 등기는 변경 전 채무자가 아니고 저당권자를 등기 권리자로, 저당권자가 등기 권리자로, 변경 후 채무자가 아니고 저당권 설정자를 등기 의무자로 하여 공동 신청합니다. 저당권 변경 등기할 때는 설정자가 의무자, 저당권자가 권리자입니다. 다음 4번 워낙 중요한 거, 저당권 설정 등기 신청서에는 등기 못하는 거 두 개, 변제기 및 이자를 기재할 수가 없다. 이건 등기 못해요. 외워야 돼. 근저당 등기에는 이자와 변제기는 등기할 수가 없다. 등기 못하니까 신청서에 기재할 수가 없다. 그 밑에 이제 해설서가 틀렸어요. 4번 지우고 옆에도 바꿔. 변제기하고 이자는 약정이 있는 경우만 등기한다가 아니고 아예 등기할 수가 없다. 근저당에서는 변제기 이자는 아예 등기할 수가 없다. 다음 5번입니다. 5번 민법상 저당권 부채권에 대한 질권 설정은 부기등기네요. 채권 최고액은 등기할 수가 있다. 저당권이 객체니까 채권 최고액 등기할 수 있습니다.
자, 70번은 보지 마시고요. 자, 71번도 보지 마세요. X. 72번도 X. 73번. 자, 한번 보죠. 73번은. 자, 1번은 민법입니다. 증축된 건물이 기존 건물과 일체성이 인정이 되어 그럼 부합당했네요. 건물 표시 변경 등기로 증축 등기된 경우 증축 건물에다가 근저당의 효력이 미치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미 효력이 미치죠. 등기 필요 없습니다. 별도로 변경 등기할 필요는 없다, 없다. 변경 등기 안 해도 당연히 부합물에 미칩니다. 자, 2번이 답인 2번. 근자야 근저당권 설정 등기 신청 시에는 근저당 설정 계약이라는 사실의 뜻, 즉 근저당의 취지, 뜻과 채권 최고액과 채무자 세 가지를 신청 정보 내용으로 제공해야 됩니다. 2, 3번 이자 지급 약정이 있는 경우 근저당에는 이자 등기를 못해. 치우세요. 치워. 등기 못합니다. 그래서 이자 지급 등기 못한다. 다음 3번 조심, 4번, 4번 조심, 4번 조심. 채권자 또는 채무자가 수인인 경우는 단일 기재야 채권자별 또는 채무자별로 채권 최고액을 구분 기록할 수는 없다, 없다, 없다. 5번 채무자가 수인인 경우 그 수인의 채무자가 연대 채무자라도 등기부에 연대란 글자 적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랬죠? 단순히 그냥 채무자로 기록해야 됩니다. 연대란 글자 적으면 안 돼요. 자, 74번 X 보지 마세요. 75번도 X. 76으로 갑니다. 근저당권의 이전 등기 틀린 것. 1번 근저당 설정자가 물상보증인 경우에도 근저당권의 피담보 채권이 확정되기 전자 줄 보세요. 채권이 확정되기 전에는 근저당 이전 등기 못합니다. 근저당 이전 등기 신청할 수 있다가 아니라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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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로 바꾸세요. 그냥 없다. 원칙은 답이 두 개라고 하세요. 1번, 4번 없다.
2번 근저당에 피담보 채권이 확정된 후자 동그라미 쳐. 후에는 이전 등기 가능해. 자, 채권이 확정되면 뭘로 바뀌었어요? 보통저당으로 바뀌니까 이전이 가능해요. 피담보 채권액이 대위 변제되면, 대신 변제되면 이가 바로 대위 변제를 원인으로 근저당 이전 등기할 수가 있다. 있다. 3번도 마찬가지. 근저당의 피담보 채권이 확정된 후에 피담보 채권이 약정되면 후니까 이전 가능해요. 근저당권자와 근저당권 양수인은 채권 양도에 의한 이전 등기에 준해서 근저당 이전할 수가 있다. 있다. 답은 4. 아까 나왔던 거예요. 근저당 설정자가 물보인 경우 피담보 채권이 확정된 후에 근저당 이전 등기 신청할 때는
요거죠? 근저당 이전할 때 이 사람 동의 필요 있다 없다? 없다 그랬죠?
물보에 승낙서 제공할 필요가 없다. 없다. 그래서 5번. 1번은 틀렸고 5번 맞습니다. 근저당권의 피담보 채권이 확정되기 전자야.
채권이 확정되기 전에는 채권이 이렇게 되잖아요. 지금 정관 변동하고 있잖아요. 정관 변동하고 있으니까 요 8억 채권을
양도하더라도
근저당 이전 등기 할 수 있다 없다? 없답니다.
확정 전에 피담보 채권이 양도되더라도 이를 원인으로 근저당 이전 신청할 수는 없다. 없다. <clears throat> 77X, 78도 X, 79 갑니다. 79번. 다음은 권리질권. 자, 옆에 적으세요.
권리질권 앞에 여기 생략된 거야. 저당권부, 저당권이 붙은 권리라는 거야.
저당권부 권리질권.
요거는 저당권 등기에다가
부기 등기합니다.
요거는 이제 저당권자가 의무자, 질권자가
권리자로 공동신청해. 자, 부기 등기만 기억하세요. 자, 1번. 권리질권 등기는 저당권으로 담보한 채권을 시기해서 저당권부 채권을 목적으로 질권 설정할 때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객체가 두 개야. 저당권도 질권자한테 잡히는 거고 채권도 같이 잡히는 거예요. 채권도 같이 잡히는 거예요. 저당권하고. 그래서 이 저당권 등기에다가 부기 등기합니다. 쉽게 해서 이제 1억 빌렸어요. 이 은행이 이 사람은 지금 채권리가 두 개잖아. 1억에 대해서 채권, 이 건물에 대해서 저당권 두 개 가지고 있잖아요. 요걸 잡혀가지고 저 외국은행에 가서 돈 빌려오는 거예요. 이게 이제 권리질권 이상 외국은행이 질권자죠. 요거는 객체가 소유권이 아니라 채권하고 저당권이니까 등기는 부기 등기밖에 못하죠. 2번 권리질권 등기는 요건 외워야 돼. 저당권 등기에다가 뭐 한다? 부기 등기로 실행합니다. 3. 권리질권자가 등기권리자, 저당권자가 의무자가 되어 공동 신청합니다. 의무자를 외워야 돼. 4번 권리질권의 목적인 자, 저당권 표시 이거죠. 어느 저당권이 저당권 표시, 채권도 같이 표시해 줘야 되겠죠. 저당권 표시, 채권액 채무자를 신청정보 내용으로 제공해야 됩니다. 자, 5번은 외울 필요가 없어. 답인데 인감 첨부 안 합니다. 5번 필요 없고요. 80번 갑니다. 자, 마지막 문제. 옳은 것 1번. 등기관이 근저당 설정 등기를 할 때는 채권 최고액은 근저당이니까 최고액 적어야죠. 그 등기원인에 약정이 있는 경우만 기록하는 게 반드시 기록해 필수적이니까 반드시 기록한다. 필수적. 2번 등기관이 전세권 설정 등기할 때 위약금 또는 배상금은 임의적이죠. 등기원인의 그 약정이 있는 경우만 기록한다. 답이 나와서 2번. 3번 등기관이 지상권 설정 등기할 때는 지상권의 범위 이거 필수적이야 임의적이야? 필수니까 반드시 해야죠. 범위는 등기원인의 약정이 있는 경우만 기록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기록해야 돼. 아까 적어준 거 이건 반드시 외워야 돼. 필수는 지상권은 목범, 지역권은 목범 요역지, 전세권은 범위 전세금, 그다음 임차권은 범위 차임. 반드시 아까 저당권은 뭐죠? 저당권은 채권, 채권액 채무자, 근저당은 채권 최고액 채무자, 근저당의 취지. 암기하고 있어야 돼요. 반드시 적어야 되니까. 환매특약은 뭐죠? 환매특약은 매매대금과 비용. 자, 그 문제입니다. 4번 등기관이 전세금 반환 채권의 일부 양도 5천만 원으로 한 전세금 일부 이전 등기할 때는 뭐 적어줘야죠? 양도액을 기록한다. 5번 등기관이 동일한 채권에 관해 여러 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목적으로 저당권 설정 등기함. 이게 뭐죠?
공동저당이죠. 공동저당은 몇 개 이상일 때 공동담보 목록 만든다?
5개죠. 부동산 5개 이상, 5개 이상일 때 공동담보 목록을 작성합니다.
자, 뒤에 이제 각종 등기 절차가 있는데, 뭐 이것도 중간에 잘리면 안 되니까 오늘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 부분은 뭐 다음 주 하는 걸로 하죠. 자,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또 내일 중개사법부에 뵙겠습니다. 중개사법. 자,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